뭔지도 모르고 아예.
<laughs> 너 처음으로 약 먹는 건데 완전히 약 먹는 거야, 세온아.
아, 달래.
이게 무슨 맛이야?
<laughs> 이상한데요.
세온이 기침이 많이 나서 기침약 먹는 거야. 다 뱉으면 안 돼, 세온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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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안 먹을 거야? 세온이, 아. 이게 무슨 맛이야? 맨날 맛있는 것만 먹었는데.
아, 아. 또 뭔지 모르겠어.
<laughs> 아, 아우, 잘 먹는다. 세온아, 무슨 맛이야? 쌉쌀해?
세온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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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 잘한다.
세온이, 아.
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
어이구, 잘 먹는다.
어이구 잘한다.
우리 세온이 약도 잘 먹어. 와, 우리 세온이 약도 잘 먹는다, 진짜.
아이고, 아이고.
끝. 끝났어, 세온아.
그래서 아, 도와줄게, 도와줄게, 도와줄게.
약 더 먹고 싶어? 약 먹은 거야, 세온아. 세온이 약 맛있었어? 별로야?
물,
세온아, 이번엔 물이래, 물.
물, 물. 안 먹어?
안 먹어? <laughs> 이제 이 통에 들어있는 거 안 먹기로 했어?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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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물이야, 물, 세온아. 물. 물, 물.
어구 잘 먹는다.
맹물이지? 맹물이야, 이번에는.
어구 잘 먹는다.
아유, 잘 먹었다. 약 먹었어. 세온이 감기 얼른 낫자, 코감기. 알겠지? 안녕. 안녕. 안녕.